팔월에 공주 역사인물, 우리나라 최고의 인문지리서 택리지를 쓰다 청담 이중환. 이중환은 조선 후기 문신이자 학문의 실용성을 중시한 대표적인 실학자이다. 이중환은 아버지 이진휴가 충청도 관찰사로 임명받아 공주로 오게 되면서 공주와 인연을 맺게 되었다. 이십사 세의 젊은 나이로 문과에 급제하며 촉망받았지만 당쟁에 휘말려 유배를 떠나게 되었고, 유배에서 풀려난 이중환은 관직의 뜻을 버린 후 살기 좋은 터전을 찾기 위해 약 이십오 년간 전국을 답사하였다. 천칠백오십일 년에는 답사한 내용을 집대성한 택리지를 저술하였으며, 현재 택리지는 우리나라 최고의 인문지리서로 평가받고 있다.